죽어도 이것만은 남에게 말하지 마라. 당신의 삶을 스스로 파괴하는 우를 범하지 않기 위함이다. 1. 당신의 큰 꿈과 야망을 말하지 마라. 에너지는 말하는 순간 분산된다. 질투와 방해의 대상이 될 뿐 조용히 실행할 때 비로소 현실이 된다. 2. 남을 도운 선행을 자랑하지 마라. 진정한 선행은 묵묵히 행해질 때 더욱 빛난다. 드러내는 순간 순수한 의도는 사라지고 보상을 바라는 행위로 변질될 뿐이다. 3. 당신의 약점과 두려움을 드러내지 마라. 이는 스스로 남에게 칼날을 쥐어주는 것과 같다. 약점은 스스로 극복하고 단단해질 때까지 숨겨라. 4. 당신의 재정 상태를 공개하지 마라. 불필요한 질투나 이용하려는 시도를 불러올 뿐이다. 당신의 자산은 조용히 지키고 불려나가야 할 당신만의 영역이다. 5. 타인의 사생활과 비밀을 누설하지 마라. 신뢰는 한번 깨지면 돌이킬 수 없다. 당신의 품격을 떨어뜨리고 결국 당신도 외로운 섬이 될 것이다. 현명한 자는 침묵으로 자신을 지키고 스스로의 길을 묵묵히 걷는다.